여호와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 때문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기도 하셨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그냥 죄악 가운데 버려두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난 이후 예수님은 당신의 삶을 온전히 구원의 사역에만 헌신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역의 시작과 그 끝 3년을 가리켜서 공생애다, 그렇게 신학적으로 단어를 사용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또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의 사역을 그렇게 설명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구원자로서 그리스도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선포한 말씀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산상수훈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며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하기 위하여 정말 믿음의 아름다운 모습, 참된 신앙의 모습, 그것을 화가가 밑그림을 그려놓듯이 믿음의 온전한 모습을 그려놓은 것이 바로 이 산상수훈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겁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덧입어 제자되고 하나님의 백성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먼저 8가지 복을 약속하십니다. 바로 복이 있다. 심령 가난한 자여 천국이 너희 것이다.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여 하늘의 위로가 넘칠 것이다. 복이 있다. 온유한 자여 약속된 땅이 너의 기업이 될 것이다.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여 삶의 모든 풍요가 너의 것이다. 복이 있다. 긍휼히 여기는 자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너의 것이다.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자여 하나님을 보며 살 것이다. 복이 있다. 화평케 하는 자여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송을 받을 것이다. 복이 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여 천국이 너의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 놀라운 복을 약속받은 하나님의 자녀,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다운 신앙의 모습, 하나님의 자녀다운 믿음의 행위가 따를 때 이 약속된 복이 이 땅에서 바로 그러한 삶을 사는 그들에게 복이 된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가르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구제와 기도 그리고 금식의 예를 들어가며 참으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을 만한 기본적인 신앙의 모습들을 계속 강조하며 가르칩니다. 뿐만 아니라 참된 신앙의 모습을 갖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 몇 가지를 소개하면서 우리 신앙생활에 경성하고 깨어서 이 약속된 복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도전하고 있는 말씀이 산상수훈의 중요한 골격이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누릴 하나님의 자녀들이 조심해야 될 믿음의 방해, 믿음의 장애가 되는 세 가지 요소. 첫 번째, 물질 문제요. 두 번째는 염려 문제요. 세 번째는 남을 비판하는 문제를 이 산상수훈에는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에 다 다룰 수 없어서 하나님이 약속한 이 복을 우리의 삶에 그대로 쌓아가며 누릴 수 있기 위해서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에게 첫 번째로 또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는 우리가 약속된 복을 누리는데 방해 요소가 되는 이 물질 문제를 한번 묵상해 가면서 하나님이 약속한 행복을 우리 집에 쌓을 곳에 차곡차곡 쌓아가며 채워가는 그런 성공적 믿음을 함께 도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 6장 19절 24절 이어지는 말씀은 바로 우리가 누릴 그 축복에 흔들림 없는 행복을 쌓아가기 위해서 물질의 문제를 은혜 안에서 잘 극복해 나가기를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될 바른 가치관, 그래서 그것을 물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눈을 뜨게 하고 우리에게 확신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세 가지 비유를 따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본문에 등장하는 세 가지 비유는 한 가지 사실을 설명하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중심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 어디에서 어떤 삶의 목표를 두어야 하느냐? 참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약속의 축복을 도둑질 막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한 축복들을 잘 살펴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실 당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라고 하는 너무 강대한 나라에 사실 나라를 잃었습니다. 그들의 권리도 잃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압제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해방에 대한 기대도 없었습니다. 진정한 삶의 행복이 무언가 흔들리고 있었고 인생을 어디에 목표를 두고 살아야 할지 그런 목표 상실감에 빠져 있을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에 빠지고 어떤 목표가 흔들릴 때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다가와 유혹하는 것은 바로 세상을 마치 움직이는 것 같은 돈의 위력을 자꾸만 더 새삼 느끼기 시작합니다. 가진 자는 가진 자로서 위력을 쾌감으로 느낄지 모르지만 너무 궁핍하고 어렵다 보면 어느 날 물질 앞에 모든 것을 다 빼앗겨 버릴 위기를 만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당시 그러한 상황 속에 빠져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돈과 생명을 비교하면서 다시 한번 그들이 비록 힘들고 비록 어렵지만 가치관에 눈을 뜨기를 원하는 주님의 말씀의 중심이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시대 가운데 사는 많은 사람에게 돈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보이나 그러나 역설적으로 아니라고 선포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하늘의 신령한 천국을 소유하고 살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한번 새로운 가치관을 가져야 될 도전을 하고 있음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을 사는 우리들과 오늘과 전혀 다른 시대 같은 시대를 사는 그들과 여러분 너무 동떨어지고 너무 다른 게 아니라 세월이 흐르고 시대는 바뀌었는데도 인간의 삶의 근본은 변하지 않고 계속 흐르고 있는 것 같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당시에도 마찬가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어리석은 인생들은 삶의 최대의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 잠을 자고, 돈을 벌기 위해서 밥을 먹고, 돈을 벌기 위해서 공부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남보다 더 일하고, 그래서 더 얻고 더 모으고 더 얻고 더 모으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때로는 자기 생명까지도 담보로 거는 것이 돈에 대한 잘못된 가치관에 사는 우리 인생들이라고 말해도 지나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마태복음 6장 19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분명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과 같이 견주어 소중하게 여기는 보물이지만 그 보물은 땅에 쌓아두라고 주어진 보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또 이 본문은 강조합니다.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왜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하느냐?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좀 동룩, 도둑이라고 말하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물질의 종말이 어떤 것인가를 은연중에 말하고 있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말씀은 근면하게 살아라, 저축하며 살아라 하는 말씀을 부인하거나 저축을 거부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평생 땅에 있는 것에 가치만 두고 살지 말라는 간절한 하늘의 은혜와 축복을 주기 위한 예수님의 권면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귀담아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늘 말씀의 핵심은 결코 이 세상 것을 부정하거나 돈의 위력 자체를 부정하거나 그리스도인들이 흥청망청하게 살라고 하는 도전이 아니라는 사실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이 세상 것을 보물로 생각하고 그것만을 위해서 산다면 인생은 결코 좀 먹어서 못 쓰는 옷처럼, 녹슬어서 못 쓰는 어떤 도구처럼, 내 것인 줄 아는데 다 도둑 맞고 모든 걸 잃어버리는 허탈한 인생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늘을 소유하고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 약속한 축복을 이미 경험하고 누리고 더 누려야 할 성도라면 오늘 우리의 가치를 평가하고 가치를 바라보는 게 달라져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6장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라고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오늘 여기 예배하는 여러분 중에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두고 있는 믿음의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가 조금만 가치의 기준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내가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만 우리 마음은 어느 날 재물에 마음을 빼앗길 수 있는 게 이 세상이라는 사실을 소개합니다. 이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과 돈에 대한 밀접한 관계를 이미 너무나 잘 알고 계시면서 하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물질이 주인이면 돈 때문에 사는 인생이 되고, 직장이 주인이면 직장 때문에 사는 사람이 되고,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다 돈과 불가분의 관계로 빠져들게 되어 있는 인생살이를 가치관의 판단력으로 빨리 한번 하나님 앞에 자신의 가치를 회복하라는 겁니다.
땅에 있는 것이 나의 모든 삶을 보장해 줄 것 같고 땅에 있는 것이 영원한 것 같이 보일 때 조심하라는 겁니다. 어느 날 쌓아놓으면 어리석은 부자처럼 죽을 때까지 먹을 것 걱정하지 않고 장수하며 또한 천국까지 이끌어 줄 것 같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좀, 동록, 도적이 내가 쌓아오는 것을 다 가져가게 되는 게 세상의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가장 안전한 보관 방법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6장 20절은 다시 한번 우리가 이미 아는 말씀이지만 말씀의 마음을 한번 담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참 재밌는 말이에요. 나를 위하여 하늘에, 그럼 내가 너희를 축복하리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복 주셨어요. 우리가 받은 복을 다시 누구를 위하여 하늘에 쌓느냐? 너희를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 없다. 동록이 해하지 못한다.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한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늘의 복을 이 땅에 누려가며 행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비밀인데, 내 통장, 내 이름으로 통장에 넣어놔야 내 거지, 천국에 쌓는 게 내 거라고 생각되어지기가 쉽지 않는 세상의 가치관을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다는 걸 한번 돌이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하늘을 쌓아두라는 것은 땅에 쌓지 말라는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것이 탐나거나 우리의 것이 필요해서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헌금만 많이 하면 하늘의 보물을 많이 쌓는 것으로 너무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기 하늘에 쌓아주라는 보물은 꼭 돈만이 보물이 아닙니다. 내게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가장 귀중하게 여기는 보물. 하늘의 보화를 쌓으려고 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영원한 가치를 추구해라. 하늘의 가치에 마음을 더 둬라. 할렐루야. 그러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21절에 우리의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돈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지만 오늘 우리는 돈에만 마음을 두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빼앗길 수 있는 세상의 많은 것들을 잘 정리해서 진정한 가치를 하늘에 속한 것, 진정한 가치를 은혜라는 것, 진정한 가치를 하나님의 놀라운 신령한 복이라는 것에 다시 한번 가치를 둘 때 우리는 바라보는 것, 추구하는 것, 삶의 목표가 달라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에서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게 뭡니까? 몸의 건강을 한번 잃어버린 사람은요, 어느 날 돈도 필요 없다, 명예도 필요 없다, 집도 필요 없다, 몸만 건강했으면. 근데 집이 없어서 걱정하는 사람은 조금 삶이 어려워도 그래도 다리 뻗고 달 집이라도 있었으면, 어렵게 어렵게 자식 시집장가 보낸 사람은 손자 손녀 낳았으면, 그런데 시집장가도 못 보낸 사람은 손자 손녀는 낳든지 안 낳든지 그저 시집이라도 갔으면, 자기가 당면한 것에 대한 기대감과 뭔가 바라보는 그것이 바로 지금 나의 어떤 마음을 빼앗아가는 보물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치가 조금씩 조금씩 하늘에 쌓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더 얻을 수 있는 가치에 마음을 둘 때 그 관심, 시간, 물질, 나의 인생의 어떤 소중한 목표, 계획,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일치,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를 구하는, 그래서 하늘의 창고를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늘 창고에 쌓는 비결은 뭘까요? 돈 때문에 눈이 어두워져서 세상 모든 것을 다 판단할 수 없다면 얼마나 비극이겠느냐, 예수님 말씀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래서 눈이 어두우면 어느 날 모든 게 다 헛되고 헛될 수 있다. 오늘 어떤 면에서 두 눈을 밝히 뜨고 살면서도 이 가치관의 모든 게 희석되어서 진정 무엇이 더 소중하고 무엇이 더 가치 있는가를 몰라서 배운 것도 배우고 세상 온전하게 뭔가 남다르게 사는 것 같은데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허공을 향하여 뭔가 붙들려고 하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세상의 어리석은 인생들입니다. 그래서 자꾸 혼돈되게 하나님은 돈, 예수님은 돈과 하나님, 세상의 어떤 내가 추구하는 그것과 하나님과 같이 두고 보면 혼돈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순간 가치관의 변화로 영안이 열려지고, 영안이 열려질 때 진정한 소중한 것, 귀중한 것, 하나님의 은혜의 비밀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해라. 따라합시다. 너의 주인은 누구냐?
요즘에는요, 이 회사라는 게 참 희한해서 주인 없는 회사가 많아요. 여러분, 삼성이라는 회사가 돌아가신 이건희 회장님의 회사일까? 엄밀하게 요즘 회사 구조가요, 경영권만 가지고 있는 거지 자기 게 아닙니다. 특히 법인된 회사는요, 즉 개인 소유가 아니에요. 요즘 저 성남에 이상한 회사들이 많이 생겨서 회사 이름도 없고 그냥 뭐 번호로 매기면서도 그냥 수백억, 수천억, 요즘은 억이 돈이 아니에요. 그냥 이게 세상에 지금 흘러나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제는 돈 세기도 귀찮으니까 <coughs> 그냥 가상화폐라고 하는 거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걷다가 돈을 다 쑤셔 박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냥 넣으면 뻥튀기로 뻥뻥 터질 것 같은 유혹에 빠져서, 이게 바로 오늘 재물과 하나님을 견주어 바라보는 어리석은 무리들의 흐려져 가치관이 흐려진 세상의 풍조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어리석음에 빠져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살면서도 영안이 흐려져서 내가 누리고 있는 은혜의 가치, 내가 누리고 있는 영원한 생명의 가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주인 삼아 살아야 되는데, 어느 날 살다 보니 내가 주인 되는 건 괜찮은데 어느 날 돈이 주인 되고 세상이 주인 되고 유행이 주인 되고 땅의 것이 주인 되어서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종의 신세가 달라지는 모습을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러므로 바른 주인을 선택하고 하늘에 쌓는 것은 하늘에 쌓으면 하나님이 뭔가 부족해서 우리 것을 필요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더하여 넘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축복을 다시 심으라고 하는 은혜를 기억해 가면서 남은 생애 동안에 돈 때문에 속 썩지 마시고 돈 문제 때문에 은혜 잃어버리지 마시고 그 물질을 바라볼 때마다 천국의 놀라운 축복의 소망을 다시 한번 가져가면서 여러분의 저금 통장에 돈이 쌓여가는 것보다 행복이 더 쌓여가는 그런 축복을 도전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이 되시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다시 한번 읽어가면서 이 다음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하늘의 복을 살기 때문에 사람 관계 속에 비판하고 헤아리고 손가락질 하지 말라, 비판하는 그 비판 다시 받는다 말하면서 당당한 8가지 복을 소유하면서 심령 천국을 누리기를 원하고 그 천국이 우리 가정의 행복이 되기를 원하는 예수님의 그 귀한 은혜를 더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